KeyPoint 열두 번째, 보험설계사의 역할과 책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부분은 워낙 이제 분량이 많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같이 막 섞어서 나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보험인의 윤리강령, 공공성, 공신력 제고, 성실봉사, 기술개발 준법. 얘는 뭐 눈으로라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험설계사로서의 사명감, 고객에게 다양한 서비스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인데 어, 뭐 가족 구성원별로 보장 설계를 제안을 하는 거, 그게 이제 교재 예로 나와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사명감을 기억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성은 보험상품뿐만 아니라 관련 법규, 세무, 부동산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지식을 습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전문성 개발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삼 대 기본 지키기에는 뭐 너무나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내용이죠. 보험약관 교부, 중요한 내용 설명, 그 다음에 보관용 청약서 계약자에게 제공을 해야 되고요. 자필 서명 안내, 요 뭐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삼 대 기본 지키기를 어겼다 그랬을 때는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몇 개월? 삼 개월 이내에 계약자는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이건 이제 누가 잘못한 겁니까? 계약자 잘못한 거 아니죠. 그래서 납입한 보험료 플러스 정해진 이자를 더해서 반환을 하게 됩니다. 부당한 보험계약, 예, 승환계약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앞서서도 봤죠. 그죠? 자, 이미 가입한 보험계약을 부당하게 해지시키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청약하게 하거나 권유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고객의 필요에 의해서 전환을 하고자 할 때는 비교 설명 확인서에 자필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불법 허위 과장 광고 금지, 당연히 금지겠죠. 보험회사가 승인한 자료, 반드시 어, 보험설계사가 보험 안내 자료를 사용을 할 때는 자기가 개발한 어, 내용인 경우에는 회사 반드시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는 거죠. 관리번호가 부여된 보험 안내 자료만 어, 사용을 해야 합니다. 고객의 사전 동의 없이 영리 목적, 그러니까 비영리 목적은 괜찮다 이거죠. 어떤 겁니까? 보험료 납입 뭐 연체됐습니다. 이런 거는 괜찮은데 판매를 위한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는 전송 안 됩니다. 보험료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험료 수령할 때는 반드시 보험회사 명의로 된 영수증을 발급을 해야 되고요. 일일 수금 방식으로는 안 됩니다. 당연히 돈 받자마자 보험회사 계좌로 송금을 해야 되겠죠. 주민등록번호는 고객의 동의를 받았더라도 사용 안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함정을 찾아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험계약 청약 단계에서, 청약 단계는 사인하는 단계인데 그때 설명서 제공하면 안 되겠죠. 권유 단계에서 제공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저축성 보험의 경우 보험 소비자에게 대해 판매 시점의 기준이율을 적용한 경과기간별 해약 환급금을 안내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예, 평균 공시율이죠. 를 적용한 음, 경과기간별 해약 환급금 안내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불완전 판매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험회사의 관점에서 판매 과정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의 관점이죠. 소비자의 관점에서 관리를 해야 되겠죠. 네 번째, 보험설계사는 고객으로부터 보험료를 수령한 경우 본인 이름으로 된 영수증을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회사 이름으로 된 영수증을 교부해야 됩니다. 마지막, 고객의 주민등록번호는 고객의 동의를 받았더라도 마케팅 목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죠.